영광의 찬미 279장입니다. 279장입니다. <clears throat> 기도하는 사명자가 정신을 차린다네. 주의 재림 바라보고 영혼 몸이 깨어나고 분별 있는 역사 속에 미래를 내다보니 정신 차린 사명자는 기름 등불 준비하네. 정신 차린 사명자여 복음 기호 들고 가라. 사랑하는 사명자가 정신을 차린다네. 하늘 전쟁 바라보고 참소받지 않으려고 어린 양피 증거하는 말 순교사상 무장하니 정신 차린 사명자는 잠소받지 않는다네. 정신 차린 사명자여 복음 기호 들고 가라. 대접하는 사명자가 정신을 차린다네. 말세 징조 일어나도 말씀 기준 바로 잡고 미혹받고 시험 들어 사랑까지 식어져도 정신 차린 사명자는 끝날까지 견딘다네. 정신 차린 사명자여 복음 기호 들고 가라. 봉사하는 사명자가 정신을 차린다네.
여러 가지 받은 은혜 생활 속에 실천하고 기도하고 사랑하고 대접하고 봉사하니 정신 차린 사명자는 본이 되게 말한다네. <clears throat> 차린 사명자여 복음 기호 들고 가라. 본이 되는 사명자가 정신을 차린다네. 사대 병마 득세하여 기준들이 흔들려도 기독교의 종말 역사 사명자를 깨우치니 정신 차린 사명자는 백마사상 보존하네. 정신 차린 사명자여 복음 기호 5절입니다. <clears throat> 본이 되는 사명자가 정신을 차린다네. 사대 병마 득세하여 기준들이 흔들려도 기독교의 종말 역사 사명자를 깨우치니 정신 차린 사명자는 백마사상 보존하네. 정신 차린 사명자여 복음 기호 5절입니다. 본이 되는 사명자가 정신을 차린다네. 사대 병마 득세하여 기준들이 흔들려도 기독교의 종말 역사 사명자를 깨우치니 정신 차린 사명자는 백마사상 보존하네. 정신 차린 사명자여 복음 기호 들고 가라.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clears throat> 1장 3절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3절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이 말씀의 기준에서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은 복 있는 사람의 일상생활. 아멘. 복 있는 사람의 일상생활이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우리는 사람마다 일상생활이 조금씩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직장생활이 생활하고 일상생활이 된 사람, 그리고 취미생활로 일상생활을 보내고 있는 사람, 또 살림살이가 일상생활인 사람, 또 손주를 봐주는 것이 일상생활이 된 사람, 이렇게 일상생활의 모습들은 참으로 다양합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복 있는 사람의 일상생활은 어떤 생활일까? 첫째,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일상생활. 아멘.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생활, 일상생활을 이루고 있다면 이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의 일상생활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1장 3절입니다. 계시록 1장 3절 함께 읽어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아멘. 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그래서 때가 가까울 때 복 있는 사람의 일상생활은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것이 생활화된 이 사람의 삶이 복 있는 생활인 것입니다.
성경 66권은 모두가 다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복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때가 가까울 때, 즉 주의 재림의 때가 가까운 마지막 시대에는 다른 말씀보다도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것 자체가 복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으니 이 예언의 말씀이란 될 일의 말씀, 요한계시록의 말씀, 작은 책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때가 가까운 마지막 시대를 사는 사람이므로 다른 말씀보다도 이 예언의 말씀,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매일같이 읽는 것이 생활화됐다면 복 있는 사람의 일상생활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예언의 말씀을 읽을 때에 그냥 보통 책을 읽는 것처럼 읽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예언의 말씀을 읽을 때에는 반드시 눈이 열려 읽어야 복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예언의 말씀 요한계시록은 계시록 5장 1절에 일곱인으로 봉함한 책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으므로 봉함한 책을 눈이 열려 읽지 않는다면 우리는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눈이 열려 이 예언의 말씀을 읽을 때 말씀 속의 진리를 깨닫는 그 역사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저도 여러분도 이 눈이 열리는 축복을 받기 위하여서는 계시록 3장 18절 같이 안약 같은 예언의 말씀을 눈에 발라 보게 하라는 이 말씀을 이루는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우리 눈에 있는 혈기, 악기, 독기, 살기, 그리고 심술기가 다 뽑아져 나가서 신령한 영안이 열려지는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우리 눈에 혈기, 악기, 독기, 살기, 심술기를 품고 다니지 마시고 신령한 이 예언의 말씀 눈이 열려 읽을 때마다 이러한 비진리의 세력들이 다 뽑아져 나가서 우리에게는 가보지 못한 미래이지만 예언의 말씀의 조명을 따라 미래를 환하게 내다볼 수 있는 신령한 눈이 열려지는 축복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복 있는 사람의 일상생활은 예언의 말씀을 읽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축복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있다면 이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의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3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아멘. 네, 이 예언의 말씀을 읽을 때 눈이 열려 읽어야 한다면 이 예언의 말씀을 들을 때에는 당연히 무엇이 열려서 귀가 열려 들어야 합니다. 이사야 50장 4절부터 5절 말씀에는 이 예언의 말씀이 잘 열리도록 열어주신 귀가 있으니 그 귀를 일컬어서 학자의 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50장 4절로 5절에서는 아침마다 나의 귀를 열으사 학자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니 이 아침에도 우리가 주의 전에 나와서 말씀을 듣도록 귀를 열어주신 학자의 귀에 축복받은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에 진정 복 있는 종과 교회인 줄 믿습니다. 또 계시록 2장과 3장에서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으니 이 귀는 말씀이 잘 들리도록 열어주신 귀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우리의 눈이 열려 읽고 우리의 귀가 열려 듣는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미가서 1장 2절에서는 너희는 성전에서 여호와의 말씀을 자세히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으니 우리 모두 이 예언의 말씀을 들을 때에는 자세히 듣는 좋은 영적 습관이 제게도 여러분에게도 함께 길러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자신의 귀를 어떻게 길들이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람의 말이 잘 들리도록 길이 들여진 귀, 그런가 하면 이 예언의 말씀이 잘 들리도록 길이 들여진 귀, 어떤 귀가 이 시대에 복 있는 귀겠습니까? 이 두 가지가 다 잘 들릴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사람의 말이 들릴 때는 귀를 막아 피 흘리려는 꾀를 듣지 마라 하신 이사야 33장 15절의 말씀을 이루시고 이 예언의 말씀이 들려질 때는 우리들의 두 귀가 활짝 열려져서 한 말씀이라도 땅에 떨어지는 일이 없는 그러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이 시대에 복 있는 사람의 일상생활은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이 예언의 말씀을 듣는 이것이 생활화되어야 저도 여러분도 복 있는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이 예언의 말씀을 잘 지키는 생활. 아멘. 이 예언의 말씀을 잘 지키는 일상생활. 이것이 마지막 때에 복 있는 사람의 일상생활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썩어 없어질 것을 지키기 위하여 안간 힘을 씁니다. 자기에게 주신 좋은 환경을 지키려고 애를 쓰고 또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명예, 권력 이런 것들을 지키기 위하여서는 안간 힘을 쓰는 것에 비하여서 마지막 이 시대에 복을 주시고 마지막 이 시대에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이 예언의 말씀을 지켜내기 위하여서는 얼마나 힘을 쓰고 애를 쓰고 있는가, 이것을 한번 뒤돌아볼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제게도 여러분에게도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지킨다라는 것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그 하나는 이 예언의 말씀, 읽고 듣고 있는 이 예언의 말씀을 빼앗기지 않도록 잘 지키라. 그리고 읽고 듣고 있는 이 예언의 말씀이 히브리서 2장 1절 같이 흘러 떠내려 가지 않도록 잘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니 저도 여러분도 예언의 말씀을 빼앗기지 않도록 잘 지켜내야 하겠습니다. 사단은 우리에게서 예언의 말씀을 빼앗아 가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교권의 압박을 견디지 못해 빼앗기는 수도 있고 또 가족이나 여러 가지 열악한 환경을 견디지 못해서 이 예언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빼앗기는 사람들을 우리는 종종 보아왔습니다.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 자신의 미혹을 이기지 못해서 이 예언의 말씀을 헌신짝같이 버리고 빼앗기는 사람들도 종종 보아왔습니다. 그러므로 저도 여러분도 이 예언의 말씀을 빼앗기지 않도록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지켜내는 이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지켜내는 방법도 이미 우리에게 깨우쳐 주셨습니다. 그 지켜내는 방법은 잠언서 3장 3절 같이 마음판에 새겨라, 하박국 2장 1절로 3절 같이 판에 명백히 새기라, 그리고 고린도후서 3장 3절 같이 심비에 새겨라, 이렇게 말씀하시니 마음판 심비에 새긴 말씀은 절대로 빼앗길 수 없는 가장 안전한 방법인 것이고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지켜낼 수 있는 가장 최우선적인 방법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도 여러분도 읽고 듣는 것으로 그치지 마시고 읽을 때마다 들을 때마다 자신의 심비에 새겨고 또 새겨서 언제든지 필요할 때는 다시 꺼내는 역사가 제게도 여러분에게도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계시록 3장 10절에서는 인내가 있어야 이 예언의 말씀을 끝까지, 즉 계시록 22장 7절이 이루어지기까지 지켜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니 인내를 가지고 우리에게 주신 복 있는 예언의 말씀을 끝까지 지켜냅시다. 이러한 생활이 매일같이 이루어진다면 이 종은 계시록 22장 7절이 이루어지기까지 절대로 빼앗기지도 흘러 떠내려가지도 않고 지켜내는 역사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이 예언의 말씀을 다 증거하는 일상생활. 아멘. 이 예언의 말씀을 다 증거하는 일상생활. 이 생활이 마지막 때 복 있는 종의 생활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2절입니다. 1장 2절 함께 읽어봅니다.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의 본 것을 다 증거하였느니라. 아멘. 네, 사도 요한은 자신은 말씀에 다 증거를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사도 요한의 말씀의 다 증거는 요한복음과 요한 1, 2, 3서를 통해서 된 일의 말씀을 증거하였고, 그리고 요한계시록을 통하여서는 될 일의 말씀을 증거했으니 사도 요한은 된 일, 될 일, 그러므로 말씀에 다 증거를 이룬 것입니다.
우리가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그 결과는 바로 다 증거하는 데 쓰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도 여러분도 읽고 듣고 지키고 있다면 그 말씀을 들은 대로, 읽은 대로, 지킨 대로 다 증거할 수 있어야 이것이 복 있는 사람의 일상생활인 것입니다. 다 증거한다는 이것을 마태복음 24장 45절로 46절에서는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준다, 이렇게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다 증거하는 데까지 나아가야만 복 있는 사람의 완성된 일상생활인 것입니다. 이 일상생활이 하루하루 매일같이 계속 지속되어지다 보면 말씀이 생활화, 말씀이 체질화되어서 우리는 저절로 복 있는 사람의 체질로 변화시켜 주시는 축복인 것입니다. 이 오늘 주신 말씀 1대지부터 3대지, 그러니까 읽고 듣고 지키는 것은 자신이 복을 받기 위한 생활인 것이고, 네 번째와 같이 증거하는 것은 <clears throat> 다른 사람에게도 복을 끼치는 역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복 있는 생활은 다른 사람에게까지라도 복을 끼칠 수 있는 마지막 이 시대의 가장 이상적인 일상생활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도 여러분도 하루도 거르지 마시고 읽고 듣고 지켜서 증거하는 데까지 나아감으로 마지막 이 시대에 복을 완성하는 축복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결론. 때가 가까우니 복 있는 사람의 일상생활을 해야 한다. 아멘. 때가 가까우니 복 있는 사람의 일상생활을 해야 한다. 아멘. 하루 24시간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진 하루의 삶입니다. 그런데 이 24시간을 어떤 데, 어떤 곳에 할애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의 일상생활로 갈 수도 있고 또 화받는 사람으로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혜 있어서 저도 여러분도 복 있는 사람의 일상생활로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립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에 가장 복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시려고 이 예언의 말씀이 보이도록 눈을 열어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귀를 열어주셔서 예언의 말씀을 학자같이 깨닫게 하심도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자신의 심비에 새기고 또 새겨서 증거할 때도 새겨진 말씀을 증거하여서 사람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예루살렘에 속한 하나님의 사람들 그 일상생활이 복 있는 생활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어서 일주일에 한 번 교회 와서만 읽고 듣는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도록 생활의 격동 깨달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3일 저녁 수요일 예배로 모이는 날입니다. 모일 때마다 읽고 듣고 지켜서 복 있는 사람의 일상생활을 이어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호와여 삼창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여호와여, 여호와여. 만군의 여호와 전능하신.